항상 사람들한테 어떻게 베풀거나 참거나 이런 거에 능숙해 있는데 이게 본인이 스스로 내 몸에서는 스트레스가 쌓이는 걸 전혀 모르고 계셔. 하나만 물어볼게. 본인이 갑자기 이렇게 의기소침해진 원인이 본인은 알고 있어요? 원인을? 안녕하세요.
그래요.
음... 지금 우산 덮개로 자기 얼굴을 덮은 것처럼 운세를 다 덮고 있어. 그리고 인생을 너무 무겁게 보셔. 진중하게 봐야 되는 게 내 인생인 건 맞지. 내 인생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을 막 살 수는 없어요. 막 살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너무 어렵게 해석을 하면 내 스스로 내 인생을 올가매게 돼. 근데 지금 보면 진중을 넘어서 너무 심하게 무겁게 보시는 경향이 있어. 가끔은 아 그렇구나 하고 툭 털고도 넘어가야 된단 말이지. 근데 그게 부족해. 거기다가 본인이 항상 사람들한테 어떻게 베풀거나 참거나 이런 거에 능숙해 있는데 이게 본인이 스스로 내 몸에서는 스트레스가 쌓이는 걸 전혀 모르고 계셔. 하나만 물어볼게. 본인이 갑자기 이렇게 의기소침해진 원인이 본인은 알고 있어요? 원인을?
이렇게 그냥 뭐라 그래야 되죠?
음.
기력도 없고 그냥 몸이 되게 피곤하고 그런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지칠 대로 지쳐서 그래. 오십, 육십 돼갖고 지치는 게 아니라 쉽게 본인 인생에 본인 에너지를 이미 다 쓴 거야. 생존하기 위해서. 그러다 보니까 몸땡이는 칠십 대 몸땡이가 된 거야. 몸이 천근만근이고 안 그랬던 마음도 사람이 막 소심해지고. 근데 그걸 내가 느끼면서 이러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바뀌지가 않아. 오히려 더 심해지고, 거기다 어떤 이슈가 생겼는데 그 이슈가 어떤 안 좋은 쪽으로 흐르면은 더 의기소침해지고 자꾸 그리고 숨을 나오래. 본인 인생 운세 자체에서는 재수 자체가 있어. 다만 사람에 대한 어떤 이게 사람 풍파가 있는 거야.
예전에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러니까 되게 정말 힘들 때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도 많고 여기 있다가 이제 파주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그쪽 분들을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서 뭐 내가 힘들다 그러면 거기 가서 잠깐 거주도 하고 집이 너무 싫으니 그쪽 집 가서 밥도 한 번 뭐 얻어먹고 뭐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지내다가 어쨌든 타 지역에 와서 있다 보니까 누구를 다시 만나고 이런 건 또 쉽지도 않고 만나봤자 회사 사람들, 응, 아니면 뭐 주변에 이제 가끔 회, 그 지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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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렇지.
그치. 극소수에 이렇게 한정된 인원들 내에서 그렇게 되는 거지.
그래서 그것도 이제 뭐 꾸준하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좀 했다가 아 이런 사람들은 안 만났으면 좋겠다 이- 이게 또 결단이 돼버리는
응,
응, 응, 응, 응.
거니까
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이거 스스로 못할 것 같아. 본인이 어떤 지금 속에 내재되어 있는 건 내가 다른 내담객들한테 얘기한 것처럼 뭐 예를 들어 본인 취미 좀 말해봐.
지금 볼링 좀 치고
그러면 그런 거에 어? 사람들하고 웃고 떠들면서 막 어? 볼링도 사실은 허리 아프면 못 치는 운동이잖아. 그러면 그것도 사, 어? 건강하게 잘 몸 관리해서 사람들하고 막 하면서 시합도 하고 내기도 하고 낄낄거리기도 하면서 뭐 하나 옆으로 지나면 아, 아깝네 막 이러면서 그런 데에서도 나도 모르게 또 어떤 스트레스를 푸는 거야. 그러면서 점점 점점 내가 그동안에 어, 스스로를 옥죄이고 억압했던 거를 빗장을 좀 풀어야지. 그걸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. 제일 궁금한 게 뭐야?
이제 그런 게 잘 되면 이제 금전적인 거나 이런 부분이
응, 응,
풀려.
조금 안정감. 지금 현재 제일 필요한 게 되게 저도 생각하는 게 안정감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.
응, 응, 응. 응.
떴어 다.
회사는 뭐 그런 대로 괜찮은 회사, 안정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좀 불안한 감은 있거든요. 언제
예를 들어 백을 벌었어. 그러면 몇 프로를 지금 저축해요?
거의 피씨
그러니까 왜 그러냐고. 난 그걸 묻고 싶다고.
그냥 정말 어릴 때는 정말 많이 벌었다고 생각해서 나중에 뒤 했는데 예, 뒤 돌아보면
돈은 없잖아.
<laughs>
그냥 한, 한 달 생활비 정도? 그리고 약간 나는 혼자 뭐라 해야 돼, 뭐 냉동 삼겹살이라든가 한 만 원짜리 이렇게 먹고 예, 다른 사람들 이제 만나고 뭐 밥 사준다 그러면은 뭐 진짜 한 오만 원, 육만 원
음.
응, 응.
그냥 그냥 쓰고 근데 그게 이제 그게 또 좀 좋았다가 이제 나중에 어 이거 왜 나만 이래야 되지라는 또 생각도 가질 때도 있고.
몸이 항상 이랬어요? 아니면 최근에 들어서 좀 갈수록 조금씩 부풀어 오른 거야? 살이?
아, 살이 조금 짜, 빠졌다가 또 다시 좀 쪘거든요.
찐 거야? 응.
근데 요즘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.
조금만 살 빼봐. 많이 안 빼도 되니까 조금만 빼봐. 그리고 그 몸 무거운 거는 우리가 좀 살을 쳐줘야 돼. 또
뭐 직장도 그렇고 그냥
조금 더 다닙시다. <laughs>
사업은 아니고 네.
뭔 사업?
아, 기술 쪽 사업을 나중에 좀 생각, 네, 네, 나이스.
좀 더 나이 들어서. 응.
그만둘 생각은 없어요.
응. 어, 사업 얘기해서 내가 이렇게 <laughs> 쳐다본 거 본인도 느꼈겠지만 아직 아니야.
네. 네.
왜냐면은 본인이 덩치 크고 눈이 매섭고 이래도요, 어, 지금은 사업을 하면 쉽게 사람들한테 또 당해. 조금 더 내공이 세진 다음에 하셔야 돼.
내공이라는 건 이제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이.
그것도 있고 나의 스스로의 어떤 어, 정신건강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단단해지고, 어, 뚝심 있게 이 뿌리가 다 내렸을 때. 알았죠?
네.
오늘 영상 여기까지 볼게요.
네.